오잉? 이거 왜 또 떨어졌지? 뭐야, 새까매서 안 보여. <laughs> 잠깐만. 에헤. 새까매서 안 보이네. 또 보이게 랜턴으로 착. 아, 너무 세다. 아, 조명을 켜야지 보이는구나. 안녕하세요, J레이입니다. 또 이렇게 시간 내서 또 나왔습니다. 요렇게 보이겠죠? 요거 거치대. <laughs> 코드도 콘센트도 거치를 해서 하면은 좋습니다. 요게 이제 테이블 거치대 콘센트입니다. 그래서 이제 캠핑장에 가면 전기가 있으니까 그것을 이제 앞에 창문을 통해서 전기를 끌어서 쓰는 그런 용도로 사용하려고 구매했던 아이템 같습니다. 요게 이제 그 뭐죠? 야외에서도 전기 끌어오고 그러면 전기를 이제 바닥에다 놓거나 아니면 우리 이제 220으로 이제 쓸 수 있는 것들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220 콘센트 예전에 이제 버티탭, 그런 것들은 또 보면은 고정이 안 돼요. 그럼 요것은 테이블이나 이렇게 거칠 수 있는 공간에 앞에 트레이도 가능할 것 같아요. 어디든 이제 구조가 보면은 요런 식으로 돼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요쪽에 USB 포트가 있어요. 요 버튼 누르면 USB A 타입 C 포트 이렇게 이제 하는 건데 저것은 모르겠어요. 저는 믿음이 안 가. 참고로 저는 <coughs> 저렇게 이제 좀 돼 있으면 약간 내구성이 조금 거시기 하더라고요. 그래서 또 잠깐 기어 나가지고 또 이렇게 보여드립니다. 이렇게 거쳐서 쓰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잠깐만, 여기에 걸 수 있는 데가 다시방 그 내이에 보면 요런데 이제 걸어서 쓰면 좋을 것 같은데, 편할 것 같은데요. 전기 같은 거 구석진데, 아니면은 여기 이제 테이블 되는데 거꾸로 이렇게 돌려버리면은 요런데 꽂을 수 있어요. 테이블 같은데. 요거 나중에 테이블에 걸 수 있는 데가 제약적이라, 저 반대로 해놨으면 딱 좋았을 텐데. 뭐 이렇게 돼 있어. 그래갖고 테이블 같은데 캠핑 테이블 요런데 고정해서 쓰기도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파워 뱅크 있으면은 파워 뱅크 이제 밑에다가 숨겨놓고 이제 위에다 올려놓으면 공간 때문에 좀 그러니까 파워 뱅크를 밑으로 숨겨놓고 꽂아서 이렇게 고정으로 사용하면 뭐 좋을 것 같아요. 아, 근데 저게 이제 이 걸 수 있는 돌려서 하는 게 플라스틱이에요. 플라스틱. 내구성은 뭐 그냥 쏘쏘합니다. 그리고 인덕션도 갖고 나왔습니다. 핸드폰 인덕션. 이것도 뭐 이렇게 하면은 뭐 이런 데다가 그냥 올려놓고 꽂아서 사용하면은 뭐 딱 사용 안 할 것 같은데. 박아놔야지. 커피 한 잔 마시고. 보면은 또 이제 이런 콘센트 보면은 막 이게 제가 예전에 사용하는 그런 버티탭, 그것도 좋아요. 그것도 출장 중이나 요렇게 이제 사용하는데, 걔는 이제 올려놓고 사용하는 거죠. 근데 요것은 어딘가에 이제 거쳐놓고 사용하고 그러면 뭐 이제 걸리적거림이 없죠. 그리고 뭐 저 캠핑 테이블이나 이런 데 이제 체결을 해서 사용하면은 여러모로 괜찮을 것 같다는 느낌적인 느낌, 감각적인 <laughs> 감각이 듭니다. 이런 것도 보면은 요 모양 보시고 네이버나 이런 스토어 치면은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거 한 3000, 4000, 4000와트 정도 버티는 걸로 알고 있어요. 제가 봤을 때고 이제 쓸 수 있는 용량도 비교를 해보고 무슨 위에 이제 포트도 있고 그런데 이제 후크가 돼 있어 갖고 이제 여기에 이제 마음에 들더라고. 그래서 이게 봉에 좀 꽂아놨습니다. 요거 잠깐만 헤드레스트에 걸릴까? 헤드레스트도 아니 저기 손잡이? 손잡이도 걸릴 것 같은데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만약에 운전석 쪽에 그 유리 창문에다가 빼서 그쪽에 이제 걸어 놓고 그쪽에 이제 전기 제품 이런 거 충전이나 뭐 이런 거 사용하기 좋을 것 같아요. 고정이 돼 있으니까. 그럼 뭐 운행하는데 지장 오고 그러면 그냥 거기다 걸어놔도 될 것 같은데요. 탈거 안 하고. 대신에 뭐 이제 뭐 대용량 파워 뱅크가 있으면은 되지만 그게 없으면은 그러네. 그래도 얘기한 김에 <clears throat> 막 그런 어떤 분이 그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이제 환풍기하고 환기팬하고 이게 중간에 이제 설치해서 사용할 수 있는 뭐지? 자동으로 팬을 돌리고 뭐 감지하는 뭐 그런 게 뭐 그거 어떻게 생각하냐고. 아, 근데 걔가 보니까 문제가 심각해요. 일단은 뭐 네이버나 어디나 이런 데도 이제 제가 봤는데, 야, 그거를 쓸 창문 쪽에다가 이제 감지인데, 일산화탄소 감지인데 팬이랑 연결해서 사용을 하면 중간에 이제 일산화탄소가 감지를 하면 작동이 되는 원리예요. 근데 그것을 팬을 <laughs> 창문 옆에다가 장착을 대부분 해 놓으신 것 같더라고요. 근데 일산화탄소 감지기는요, 거기다가 창문에 있는 데다가 감지를 해 놓으면 안 돼요. 내가 자는 위치나 히터 사용하는 위치에다가 센서기를 부착을 해 놓고 사용을 해야 됩니다. 그게 가장 올바른 세팅 입니다. 근데 팬 옆에다가 이제 부착을 해놓고 사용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결정적인 것은 그게 <laughs> 세팅값이 잘못돼 있어요. 세팅값이 150ppm에 설정이 되어 있는 것 같더라고요. 보니까 저도 이제 유튜브도 봤죠. 뭐 유명한 뭐 경력 있는 유튜버, 또 유명한 유튜버들이 많이 보여주시더라고요. 그래서 나도 이제 저걸 보고 아, 안전 때문에 할까 말까 그러는데, 에이, 150ppm에 울린대. 150ppm에 울리면요 사람 마탱이 갑니다. 그래서 일반 그냥 그 뭐지, 일산화탄소 경보기보다 못해요. 그리고 못해요. 그래서 또 그거 보고 사지 마세요. 아무 짝에 도움이 안 되는 제품입니다. 그리고 오히려 위험해요. 센서면은 어디 갔어? 얘는 50ppm에 울립니다. 그러면 20ppm 정도에 노출되고 그러면 울렁증. 그래서 50ppm 이렇게 되고 그러면 하여튼 뭐 이게 수치별로 있어요. 근데 150ppm에 이제 울리는 거잖아요. 그러면은 130ppm에 노출이 돼도 안 울리는 거야. 작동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그거 마탱이 가는 거예요, 그냥. 어차피 그 네이버에 그 챗GPT인가? 한번 쳐보세요. 150, 만약에 150에 작동이 되는 거면, 응? 140에 작동, 140, 저거 뭐지? 일산화탄소 140ppm에 노출됐을 때 어떻게 되나? 사람이 맛이 갑니다. 일단은 결체학적인 거는 세팅값이 잘못됐어. 야, 근데 그것을 홍보하고 추천하고 뭐 그런다? 하, 진짜 심각한 건데, 그런 것을. 다행히도 이제 제가 활동하고 있는 차박은 내 친구 그쪽에서는 그것을 이제 뭐 이렇게 달아갖고 보여준다거나, 그러니까 안 사신 것 같아. 왜냐면 안 좋은 것을 이게 하여튼 가격도 너무 비싸고, 저도 봤어요. 저도 이제 그거 이제 해가지고 괜찮으면은 뭐 영상도 찍고 올리려고 그러는데 다루기도 복잡하고 뭐 선도 연결해야 되고, 야, 99만원대인가 그래요. 근데 안전이면은 안전적인 거에 취지를 맞춰가지고 그걸 달아가지고 진짜 안전하다, 그 가격대에 효과가 있다 그러면은 해지. 근데 없어. 없어요. 저 깡이에요, 깡. 진짜 제로예요, 제로. 근데 그 돈을 들여가지고 그걸 연결을 하고 까서 직접, 그러니까 후크식으로 그냥 해갖고 그냥 연결하고 그러면 되는데 그것도 아니야. 자기가 작업하고 이걸 해야 돼. 근데 그래, 작업하는 것까지는 그래. 할 수도 있어. 물론 이제 뭐 제품마다의 사양도 있고 커핀터 팬도 있고 맥스팬도 있고 이런 팬도 있고 막 그래. 근데 150ppm의 센서가 작동이 돼? 근데 그리고 이 이제 LCD 창인가요? 표시창이 그것도 그래. 야, 가격이 그러면 물론 LCD 창이나 이런 것들이 보면 내구성이나 뭐 이제 차가운 데 노출되거나 열에 노출되고 그러면 나갈 수도 있어. 그래. 그러면 그래도 조금 시각적으로 보이게끔 불빛으로도 조금만 조금 해도 그런 것도 아쉬움도 있더라고. 근데 결정적으로 못 써요. 그런 거 살 바에는 벤트 환기팬, <coughs> 환기창을 좋은 걸 사세요. 그 돈이면. 근데 제가 사용하는 이 팬이, 그러니까 그거잖아요. 팬이 고장 났을 때, 여러 환경에 이제, 뭐 이게 있을 때, 그러면은 뽕 뚫려 있는 게 좋아요. 제가 사용하는 벤트차는, 아니 뭐 이게 타이머가 있다고 하는 것 같아. 타이머가 뭔 소용이야. 그냥 어차피 팬이 작동을 안 해도 그냥 열어놓으면 환기가 되는데, 그러면 어차피 자연 환기는 시키면서 생활을 해야 되거든요, 차박은. 찾아보니까 와, 나는 그것을, 그러니까 아, 뭐 요런 게 있다, 요런 취지로 이제 보고 그러면 되는데, <laughs> 그거 뭐 대대적으로 막 글도 이만큼 써놓고 내가 봤는데 참 어이가 없더라. <laughs> 도대체 야, 이것을? 아, 근데 나 유튜브도 문제야. 그것을 이게 이 최악적인 단점은 설명을 안 하고 다르면은 뭐 이게 그거 이 센서를 해놓고 그러면 뭐 감지를 해서 한다? 그 150ppm의 감지는 사람 마탱이가 갖고 감지되어서 작동되면 뭐예요? 그것을 그리고 그런 경보기나 센서가 있으면요, 보세요. 창문의 옆에다가 이렇게 장착을 해놓고 그러면 안 돼요. 예를 들어서 만약에 뭐 이게 벤트에 이런 거에 장착을 해놓는다 보면 옆에도 다 뚫려 있고 환기가 다 되고 있어. 자연 환기가 되고 있어. 그러면은 걔는 안 울어요. 울리지도 않아. 그리고 걔가 만약에 올바른 센서라고 치면은 50ppm의 이 기준점에 일반 우리 일산화탄소 센서기의 기준점에 맞춰놓고, 맞춰놓고, 아니면은 이런 그 뭐지 히터가 사용하는데, 아니면은 내가 얼굴이 있는 공간에다가 거기다가 센서를 부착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말도 안 되는 거예요. 그런 거를 막 보면은 뭐 CO2에 뭐에 이게 눈을 홀리게끔 적어놨어. 유튜브도 마찬가지야. 그거 보면. 근데 막상 까 보면 필요가 없는 거예요. 쓰잘데기 없는 거예요. 나는 내가 봤을 때는 그래. 그래서 이제 어떤 분이 그거 어떻게 생각해? 그러니까 잊고 있어서 어떻게 생각해 하세요? 저도 이제 구매를 해서 사용해 보려고 그러는데 보니까 내가 그래서 못 써요. 그거 완전히 사람 작살 나는 거예요. 그거는 내가 그랬지. 그러냐고. 그래서 이제 제가 활동하는 카페에서는 다행히 사용을 안 하시는 것 같더라고. 야, 나는 어떻게, 자, 와, 할 말이 없더라. 그거 보고 그것을 참, 유튜브에 그 홍보를 한다는 것이 무슨 자신감으로 그렇게 자기 그 유튜버 하시는 분들도 유명해. 다 보면. 야, 만약에 진짜 그걸로 인해서 사고도 날 수가 있는 거예요. 다 차에 다 막아놓고, 그걸 팬에다가 장착을 시켜놨어. 그래. 그러면은 센서기도 없어. 그것만 딱 믿고 있다가 보면은 걔가 150ppm에 울리는 건데, 얘는 일산화탄소 경보기는 50ppm에 울리잖아요. 그러면은 만약에 그걸 해놓고 작동을 잤는데 안 울렸어. 그건 뭐야? 피해를 입은 자들은 누구한테 그걸 해야 되지? 그거 큰일 납니다, 진짜. 150ppm. 센서를 그래도, 아니 50ppm에다가 센서를 해놔도 봤는데 이게 뭐 선도 연결해야 되고 또 돈도 비싸고 뭐 그러더라고. 아, 참. 정신 차리세요, 정신. 그 센서기 이런 거 중간에 하는 거 사지 마세요. 일산화탄소기 경보기 사고, 에? 자연 환기가 되는 괜찮은 환풍기를 장착을 하세요. 그게 최고의 안전을 지키는 지름길입니다.